눈을 가려가지고 젤리 이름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로 이름 쓰기. 이 맛은 바로 짜장면 먹을 때 항상 먹던 맛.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저, 저, 사람 회젤리입니다. 냄새가 매우 강력한데요?
너무 맵습니다.
약간 파스 냄새.
졸음운전 방지할 때 먹...
진짜 돌 씹는 것 같은데요? <laughs> 돌덩이요. 돌덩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성청.
수성청 친구입니다.
와. 자, 여러분, 친구를 왜 데려왔을까요? 말씀해 주시죠. 자, 오늘 할 거는 바로 눈 가리고,
음식 먹기예요.
오늘 저희가 할 것은 바로
눈 가리고 젤리 맞추기입니다.
와. 자, 요즘에 자주 흔히 볼 수 있는 안대는 아니고 마스크긴 한데, 이 마스크로 바로 눈을 가려가지고 한번 젤리 이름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중에 제일 못 맞춘 사람, 바로
엉덩이로 힘쓰기.
가장 많이 못 맞춘 사람은 엉덩이로 이름 쓰기. 꼬고.
빰빰빰빰빰.
자, 안대를 써주세요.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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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어, 위로 써야죠. 빠밤 빠밤 빠밤. 젤리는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제 먼저 첫 번째로 두 손으로 내미세요. 네. 네. 자, 이렇게 이렇게 좋습니다. 자, 먹으세요.
이, 입이 어딨지?
음, 계란 젤리.
장난하지 말고 먹으세요.
음, 맞아, 이 촉감.
자, 제가 둘한테 다른 젤리 줬어요, 각자.
이 맛은 바로 짜장면 먹을 때 항상 먹던 맛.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저, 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제가 말했지만 둘한테 다른 젤리 줬어요.
네?
둘한테 다른 젤리 줬어요. 네, 둘한테 다른 젤리 안 줬으면 제가 엉덩이로 음식 할게요.
어?
자, 다 먹었습니까?
네.
자,
아, 그럼 하나 둘 셋 하면은 자, 각자 이제 먹은 거에 대해서 말하면 됩니다. One, two, three.
단무지 젤리!
단무지 젤리.
어?
오,
설탕 없는 단무지 젤리!
어?
설탕 있는 단무지 젤리.
그러면 우리 수성청이 일단 틀린 거죠? 늦게 얘기했으니까.
서, 설탕 있는 단무지 젤리.
아니. 맞긴 한데 일단 한 발짝 늦었으니까. 예.
뭐, 얘 먼저 말하는 거 아니었어?
얘 먼저 말하고 말하셨으니까 틀린 거죠, 어떻게 보면.
야, 나이스.
예, 일단 자, 일 승 일 패. 자, 다음으로는 이제 요거. 뭐 참말로 맛있죠. 아, 드시죠 이제. 아, 왜요 왜요? 어, 어, 하나 뱉어졌는데요.
아, 왜요, 왜요?
잠깐만요. 아니, 그 못 먹으시면 포기하고 그냥 일 패로 하면 됩니다. 어떻게 하실래요?
맛있다.
정말 맛있네요. 저희 코에서 아주 뜨거운 고기가 나오는데 지금
이게 이제 신상 젤리인데 협찬이 아닌데 이제 너무 맛있어가지고 네, 협찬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이제 회사에서 보시면 연락 한번 주면은. 아, 다 드셨습니까?
네!
너무 맵습니다.
약간 파스 냄새. 하나, 둘, 셋!
곰표젤리!
어, 수성청 틀렸습니다.
맛있는 거 주세요.
크기가 좀 다르긴 한데 맛은 똑같으니까 크긴 달라도. 제트분한테는 이걸로, 수성청한테는 이걸로. 자, 먹어주시면 됩니다.
아, 다, 다 먹었네?
아주 원시인처럼 먹네요.
음, 맛있네요.
수성청한테는 또 딴 걸 줬어요.
진짜 질기네요, 이거.
전 질겨가지고 즐기고 있어요.
단백질이 풍부한 맛이네요.
하나, 둘, 셋!
계란 젤리!
믹서기에 갈은 계란 후라이 젤리.
아, 정답. 오. 자, 드시면 됩니다.
딸기우유 맛 나는데
쓰리, 투, 원!
하나, 둘, 셋.
아, 아!
딸기우유 맛 젤리.
이번 거 굉장히 기대가 돼요.
손가락, 예.
아, 감사.
손가락, 손가락이요?
손가락이요? 잠깐만.
네, 드시면 됩니다. 어, 그 만지시면, 예, 그렇게 만지시면 안 되죠. 예.
One, two, three.
딸기우유 젤리!
호빵젤리.
네, 둘 다 정답. 와.
뭔가 이번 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깍두기 마시멜로 느낌이 나네요. <laughs>
배달 음식 시킬 때 꼭 나오는 것 같은데.
분들 굉장히 빨리 지금 입에서 거의 다 사라진 것 같아요. 네.
너무 크고 너무 풍부해서 맛있어요. 크고 두꺼운 것 같아요.
아.
정말 식감이 아주군요.
One, two, three!
거시기 젤리.
치킨무.
이거는 좀 먹는데 시간이 좀 아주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오!
와, 저분 한 입에 그냥.
맛이 어때요?
이거 설레 먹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회젤리입니다. 육회젤리.
사랑 회젤리입니다.
네, 삼 패, 이 패.
두 개 주면 안 되나요?
어, 두 개요?
네.
네, 그럼 두 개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어?
저는 일 점 오 개 주세요.
뭐라고요?
아니에요.
한 개만 달라고요?
아니, 두 개 주세요.
<laughs> 잠시만요.
아니요, 아니요, 한 개만, 한 개만 먹으세요. 네.
하나 더 주시면 안 돼요. 이거 너무,
먹, 먹어도 되나?
아, 네네. 하나 더 드릴게요.
냄새가 <laughs> 강력한데요?
너무 작아도 맛을 모르겠어요.
제 냄새가 매우 강력한데요? <laughs> 와, 너무 맛있다.
그 졸음운전 방지할 때 먹...
정답!
네.
정답.
틱톡젤리!
곰표젤리.
<laughs>
배성청 씨, 사 패. 예.
진짜 돌 씹는 것 같은데요? <laughs> 저는 살짝 덜 먹는 것 같은데요? 저는 살짝 푸딩푸딩한 걸 원했는데 맛이
사탕을 먹고 있는데.
저 정답 알 것 같아요.
뭔가요?
돌덩이요. 돌덩이요.
정답. 칵테일, 칵테일.
우와.
어우, 둘 다 틀렸습니다.
<laughs> 칵테일 아니야?
오 패? 당신은 삼 패인가요?
네.
자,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네.
저, 잠시만요.
자,
왜요, 왜요?
저 제가 원하는 음식 하나가 <laughs> 뭐가 있어요?
그거 제 영상 찍는 사이에 다 먹어가지고 <laughs> 없어요. 네.
자, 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많은 여러가지 젤리로 눈을 가리고 젤리를 맞추기를 해보았는데요. 자, 여러분, 재밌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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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염,
네. <laughs>
네.
염소 축제 같은데.
네.
이번 기회를 통해 좋은 점과 안 좋은 점을 한번 말해보자면, 좋은 점은 일단 너무 맛있었어요. 그런데 아쉬운 점은 좀 매운맛이 나요. 여러분 한번 드셔보세요. 자, 그리고 오늘의 승자는 내리세요. 갑니다. 자, 그러면 벌칙을 한번 수행해 볼까요? 뿅!
자, 시작!
다 썼어요.
한번 더 해주세요. <laughs> 자, 그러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러면 안녕.
안녕.